산소절단기로 해가지고 산소절단기 원형 따는 걸 아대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자, 요거는 유리 자르는 절단기인데 고물상에 가서 하나 주워 왔어요. 여기 원래 여기 붙어 가지고 여기 유리 다이아몬드 같아요. 이렇게 자르는 거였는데 이게 다 분해시켜 버렸고, 그래서 요거는 만들었어요. 본치 찍으면 이렇게 센터 본치가 딱 되게끔 이렇게 하고, 요거는 자석으로 철판에다가 이렇게 딱 붙이면 이렇게 붙어 있게끔. 그리고 얘는 파이프 갖다기에 걸 얘를 희생시키고 얘를 하나 그냥 구하기 위해서, 요거는 산소 절단할 때 이렇게 쭉 따라올 때 바닥에 지지대, 그리고 분해해서 이제 스텐판 하나 가지고 와서 이걸 이제 용접해서 만들 겁니다. 다 만들어 가지고 절단할 때 한번 보여드리면서 보충 설명 한번 더 해드리겠습니다.
원리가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잘릴 거예요. 이렇게 센터 펀치가 이제 이렇게 자석으로 붙여서 펀치 자리에 맞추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잘 되려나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산소 원형 따는 아대를 만들어 봤습니다. 옛날에는 간단하게 그냥 여기다 그냥 지지할 수 있는 본지에 구멍에 지지할 수 있는 걸 하나 하고 가이드 왔다 갔다 하는 걸 했었는데, 좀 변화된 거는 요거 이제 자석으로 고정시킨다는 거, 이런 식으로 요걸 요렇게만 좀 바꿔서 해봤는데, 뭐 옛날 거나 지금 거나 뭐 옛날 건 조금 투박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누가 또 보시면 또 저거 할 짓 없어 저렇게 했구나 <laughs> 할 수도 있을 거고, 하여튼 원형 따는 데는 뭐 쓸만합니다. 그래도.